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비트코인 이십만 달러와 알트코인 삼조 달러 달성에 대한 전망 분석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트레이딩샷의 기술적 분석을 한 가지 가져왔는데요. 지금 alt 시즌에 대한 본격적인 상승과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 전망까지 연결해서 나온 분석입니다. 어, 이 차트는 지금 상위 열 개 암호화폐를 제외한 알트코인들의 시총을 나타내는 차트입니다. 과거에 알트코인의 급격한 상승을 나타내는데 어, 중요한 지표가 되기 때문에 이 지표를 사용했고요. alt 시즌이 본격적으로 상, 있었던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이 상승 흐름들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 패턴과 그리고 지금의 패턴이 이제 동일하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고요. 아, 그 첫 번째 이 동일한 점은 이 컵 패턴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둥글게 컵의 모양을 만들고 이제 손잡이 모양 만들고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한 흐름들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도 지금 컵 패턴을 만들면서 둥근 모양을 만들고 그 다음에 옆에 손잡이 모양 나오고 이제 급격한 상승, 이 패턴이 나올 것이라고 기대를 하는 거고요. Cup and handle 패턴이라고 보통은 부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저항의 지지, 저항에서 지지로 전환, 이제 전환된 피봇을 말하고 있는데요. 요, 요 추세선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저항선으로 작용했던 요 부분. 근데 이 라인이 깨고 이제 한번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지지를 받는 형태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지선이 되고 다시 또 반등을 하는 흐름들이 나와주면서 크게 상승이 나왔죠. 근데 이번에도 똑같이 이 핸들 패턴에서 정확하게 피봇 쪽을 지지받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반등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죠. 그래서 이 모습을 굉장히 유사하게 바라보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이주 이평선에서 이제 오십일, 오십이 평선을 기준으로 해서 요 파란색 선입니다. 요 파란색 선이 이제 지지선으로 작용을 하면서 계속 상승을 했었는데 이번에도 여기를 깨지 않고 지지선을 작용하면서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세 번째는, 어, 네 번째는 지금 이 상승을 하고 이 bull flag 패턴이라고 해서 이 강세장에서 나오는 이제 깃발 모양을 말하고 있어요. 요 깃발 모양이 나오는데 이 피보나치 수치로 해서 영 점 삼팔이 구간, 요 구간이 이제 지지선 역할을 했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지지받고 올라갔던 패턴인데 지금도 이제 영 점 삼팔이 구간에서 살짝 깨긴 했지만 거기를 지켜주면서 상승했던 요 흐름들을 주요 공통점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 다섯 번째는 요 엠에이씨디를 말하고 있어요. 엠에이씨디. 요 엠에이씨디가 뭐냐면 과거에 이제 bullish cross, 이제 bearish cross라 해서 이 밑으로 하단으로 깨고 내려가는 모습들이 있죠. 그래서 단기 이평이 이제 장기 이동 이평을 깨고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렇다가 다시 이제 bullish cross로 다시 바뀌죠. 그래서 이 패턴이 지금도 반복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bearish cross에서 지금 bullish cross로 전환되는 이 시점을 말하고 있고, 이것들이 이제 주요적인 전환점의 이제 시작의 그 패턴이었기 때문에 이 패턴들이 똑같이 반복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격 전망을 그대로 유지를 해서 만약 상승을 한다면 과거의 패턴과 같은 마이너스 일 점 오 피보나치 구간에 이제 고점을 찍을 가능성들을 염두에 두고 있고, 이게 이제 삼 trillion이라고 해서 삼조 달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그 열 개 상위 알트코인들을 제외한 알트코인의 시총이 삼조 달러까지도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아주 크게 내다보고 있어요. 근데 이 구간이 이제 비트코인의 이십만 달러 선하고, 어, 비슷한 선이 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이십만 달러, 그리고 그 상위 열 개의 암호화폐를 제외한 알트코인들의 시총은 이제 삼조 달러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 거고요. 과거의 급격한 상승세가 다시 한번 출현해 줄 것을 기대하고 있는 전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간은 지금 이제 이천이십오 년 구월, 구월에서 이제 시월 정도로 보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이제 상승세가 과연 이제 나타날 수 있을지, 지금 이제 비트코인의 조정세 때문에 알트코인들이 확실한 그런 이제 흐름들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지만, 비트코인이 이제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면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비트코인 백오십칠 일 패턴 삼월까지 십육만 구천 달러 가능이라는 기사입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이 마스터 캐노비는 비트코인 가격이 과, 과거 강세장 패턴을 재현하면서 최대 십육만 구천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 패턴이 지난 강세장과 유사하게 백오십칠 일 동안 지속되었으며 같은 흐름이 반복된다면 상승 추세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시점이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마스터 캐노비는 해당 패턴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부터 시작되어서 일월 구일에 종료가 되었다라고 하고 있고요. 이후 새로운 상승 국면이 펼쳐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는 과거 사례를 참고해서 비트코인이 약 오십일 일간 상승한 후에 최고가에 도달했음을 강조했고, 이번에도 비슷한 기간 동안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상승 전 팔만 팔천 달러에서 팔만 구천 달러 선까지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도 보고 있고, 상승세가 지속되기 위해서는 월봉 기준 삼십팔 점 이 퍼센트 피보나치 되돌림선을 지켜야 한다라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강세장이 백오십칠 일 동안 이제 지속될 것이라고 날짜로 이제 분석을 하고 있는 거고요. 최대 십육만 구천 달러를 전망하는 내용입니다. 비트코인 구만 이천 달러 지지선 시험 때 비티씨 상승 사이클 안 끝났다 주장도 라는 기사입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악셀 에들러는 비트코인의 단기 보유자 실현 가격이 팔만 구천칠백 달러에서 팔만 육천팔백 달러 구간에 위치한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지 구간은 비트코인 시장에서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는 핵심 수요 영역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가격대가 내려오면 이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구만 오천 달러를 회복하지 못하면 추가 하락 가능성이 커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특히 구만 이천 달러 지지선이 붕괴될 경우 팔만 오천 달러대까지 하락할 수 있다라고 우리의 목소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해당 구간에서 강한 매수세가 유입된다면 반등 기회가 마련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립토퀀트 기고자 맥디는 육 개월 미만 비티씨 단기 보유자의 에스오피알, 그러니까 홀더들이 수익 혹은 손실을 보고 자산을 매도하는지 가늠하는 on-chain 지표를 말하는데요. 이것이 일 미만으로 떨어졌다라고 합니다. 이들이 비티씨를 손절하고 있음을 의미한다라고 보고 있고, 단기 투자자들이 손실을 볼 때 시장은 도리어 상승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았다라고 합니다. 현재 구간이 매집하기에 좋은 시기임을 과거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기 투자자들이 손실을 보고 내다 팔 때 그때가 오히려 이제 단기적인 반등세가 나오는 그 시점으로 보고 있고, 엠브이알브이 실현가치 대비 시장가치, 그리고 엔유피엘 미실현 순손익 지수, 그리고 퓨엘 멀티플 이 채굴자 수익성 지표 등과 이 단기 투자자 비율 등의 지표를 보면 상승 사이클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 가격에서 추가 하락이 발생할 경우 이 스마트머니가 단기 투자자들이 싼 가격, 산, 싼 가격에 이 매도한 물량을 매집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현재 시점에서 보유자산을 매도하는 것은 현명하지 않은 선택이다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하실 때 항상 이런 점들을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내 스마트머니가 될 것이냐, 아니면 일반 단기 투자자들처럼 이렇게 변동성에 휘둘리면서 갈 것이냐, 이건데요. 여러분들도 좀 장기적으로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좀 흔들리지 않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조정 반등 발판될까? 비티씨 펀비 마이너스 바닥신호라는 기사입니다.
크립토퀀트의 분석가 아보카도 온체인은 보고서를 통해서 비트코인 가격 변동의 주요 요인으로 연준의 금리 정책 불확실성, 그리고 정치적 전환기, 그리고 정부 보유 비트코인 매각 계획 세 가지를 꼽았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뭐 이번에 나오는 안 좋은 뉴스들은 다 여기 들어가 있죠. 특히 그는 비트코인 최근 하락세가 이러한 요인들이 결합되면서 발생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데스크가 글래스노드 데이터를 인용하면서 이 비티씨 무기한 선물 펀딩 비율이 올해 첫 마이너스를 기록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비티씨 가격이 바닥을 찍었다는 신호로 해석을 하고 있고, 비티씨가 구만 달러와 십만 달러 사이 박스권에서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데, 펀딩 비율이 마이너스를 기록할 때 숏 포지션에 진입한 트레이더들이 레버리지를 청산하면서 가격이 반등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뭐 이 레버리지 이제 숏 포지션에 대한 레버리지가 이제 청산되면서 가격이 반등할 가능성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 반등이 이제 일시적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네, 트럼프 암호화폐 보유액 천백사십이만 달러, 비트코인은 없어 라는 기사입니다. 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의 암호화폐 포트폴리오에 대한 암호화폐 커뮤니티의 관심이 뜨겁다라고 하는데, 총 암호화폐 자산 가치가 천백사십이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해요. 근데 신기한 건 비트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발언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보유하지는 않고 있고, 이더리움이나 랩드 이더리움, 그리고 뭐 트럼프 자체의 암호화폐인 마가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눈길을 끄는 부분이 트럼프 개구리라고 하는 이름의 암호화폐 트로그가 그의 전체 포트폴리오의 사십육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해요. 이 네 가지 주요 자산은 천십만 달러를 차지하면서 나머지 수십 개의 코인과 토큰은 약 백만 달러를 넘는데 그쳤다고 합니다. 트럼프 암호화폐 거래 활동이 지금 거의 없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더리움 보유량의 마지막 주요 변화는 이천이십삼 년 말에 있었다고 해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거래 자체가 없었고, 전체적으로 암호화폐를 뭐 사고팔고 하는 것 같지는 않고 자신이 이제 활동하는 그런 주요적인 암호화폐들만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 head and shoulder neckline에서 반등 십만 이천 달러 넘어서야 강제 전망, 강세 전망 부활이라는 기사입니다. 네, 비트코인의 head and shoulder 패턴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넥라인, 그러니까 목둘레선이라고 하는 이 딱 이 전환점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반등을 했지만 강세 전망의 부활을 위해선 십만 달러 위로의 추가 상승이 필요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반등이 나와주었죠. 비트코인의 반등이 나와주었는데 딱 여기에서 반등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구만 천, 구만 이천 이 사이에서 지금 반등이 나와줬는데, 이 반등이 좀 이제 head and shoulder 패턴의 넥라인과 딱 맞닥뜨린 부분이라 굉장히 아슬아슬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어깨 부분이라고 보고 여기가 이제 머리 부분이에요. 그래서 head and shoulder 패턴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이 패턴은 이제 하락 전환에 대한 전망으로 많이들 봅니다. 기술적 분석으로는. 그래서 추가적인 하락세에 대한 염려가 계속 나오는 것으로 볼 수가 있고, 어, 비트코인이 유티씨 기준으로 이제 차트의 수평 지지선 아래에서 마감되면 헤드 앤 숄더의 고점이 확인되면서 칠만 오천 달러에 위치한 지지선으로 후퇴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코인데스크는 밝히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완성이 되면 이 아래쪽으로 이제 다시 또 하락을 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고, 칠만 오천 달러대까지도 보고 있는데, 뭐 팔만 오천 달러대도 보고 뭐 여러 가지 지지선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이 들고 있는 암호화폐를 모두 다 팔고 막 이렇게 하시는 거는 좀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서로 언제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함부로 너무 사고 팔고 하시지 말고 현금을 일부 들고 있으면서 좀 하락할 때마다 추가적으로 매수, 매집하는 방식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실 겁니다. 급락한 비트코인, 트럼프 취임 앞두고 반등할까라는 기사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트레이더들은 이제 콜옵션을 대거 순매수 중이라고 하는데요. 여전히 강세장과 상승 추세는 변함없다라고 보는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트레이더들의 최근 행사가가 십이만 달러 콜옵션을 집중 매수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전반적으로 옵션 트레이더들이 좀 가격을 비트코인을 긍정적으로 전망한다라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Crypto Fear and Greed Index, 네, 탐욕과 공포지수인데요. 지금 육십구까지 다시 또 올라왔습니다. 반등을 하면서 어제 오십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육십구로 올라오는 모습들인데요. 아마 이 흐름들이 추가적으로 하락세가 나와야지 아마 공포까지 이제 갈 것 같은데, 아마 양방향 이제 생각을 해보자면 위쪽으로 이렇게 고점을 찍고 다시 하락하고 이, 이 변동성이 계속 나옵니다. 비트코인처럼 이 Fear and Greed Index도 위쪽을 찍었다가 아래쪽을 찍었다가 이런 반복된 패턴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염두에서 참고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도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